그 안티들이 지금 어그로 그 비니 갖고 뭐 어그로 거니까 이거는 녹화용으로 하나 해가지고 업로드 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우리 보기가 그 호캉스 가고요. 저는 비니하고 뭐야 집에서 그 족발을 시켜 먹었어요, 저녁에.
음, 없어.
왜냐면 저녁에 혼자 밥 먹으려니까 그 좀 뭐라고 해야 되노?
어, 안 돼, 소금이야.
좀 심란하고 혼자 먹으니까 좀 쓸쓸하다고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족발을 하나 시켜 먹었는데, 원래 족발 시키면은 뼈가 와요, 뼈가. 예. 근데 그 뼈가 큰 게 안 오고 작은 거 동가리로 네 개가 오더라고. 그래 어저께 그 뼈를 삶아 가지고 족발뼈를 삶아 가지고 그 찬물에 헹가 가지고 저 치킨타월에 딱 물 흡수 다 해가지고 비니를 그 족발뼈를 살 붙은 거를 네 개를 줬는데, 내가 그냥 살, 살 된 거 줄라다가 그냥 뼈 있는 거 줬어.
비나 이따 줄게.
좀 갉아 먹으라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갉아 먹으니까 뼈가 쫓겨나더라고. 네 개, 네 동가리가 다. 근데 뼈 쫓겨난 거는 요거 씹어 먹다가 요거 삼키면 큰일 나거든요. 우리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아지만 그러니까 이게 다 뜯어 먹어가지고 입에서 자꾸 놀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간식으로 유혹하니까 그 음식에 대한 요 또 집착이 크다 보니까 이걸 안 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손가락을 약간 요 긁혔어. 어, 그래가지고 내가 평소에 보면은 이, 아니, 무릎으로 발로 저 음식하고 이게 밀치면서 이게 분리시켜 가지고 빼는 방법.
흉졌어요.
그 다음에 이제 기다려, 눈을 가려 가지고 기다려 해가지고 이제 분리하는 방법. 진짜 그 뭐 뼈 같은 거 삼키려고 할 때는 그 위험하거든요. 그리고 진짜 잘못해가지고 삼키면은 죽어요. 그게 너무 이 똥가리가 작아가지고 한 개가 삼킬 것 같아가지고 내가 또 안티들 어그로 끌까봐 그 음소거 해가지고 카메라를 좀 위로 올려가지고 내가 그 비니한테 위급할 때 쓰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예. 액션을 좀 취하면서 그 좀 단호하게 크게 안돼 소리치면서 제가 그 자리를 좀 이탈시키는, 그거는 위험하게 가끔씩 쓰는 방법인데 어제 억수로 위험했거든. 뼈를 갖고 이 삼킬 것 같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약간 모션 취해가지고 안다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비니가 그 방석에서 자리를 이탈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방석을 뒤집었어. 어, 발로.
방석을 뒤집어 가지고 그 뼈가 밑으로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뼈를 딱 주워 가지고 비니한테는 간식 주고, 어, 그렇게 해가지고 상황이 정리된 건데, 안티들은 우리 비니 걱정 일도 안 하면서 있다 이가 논점을 호려가지고, 논점은 그, 그 족발뼈 네 개 작은 거 그거 비니 목에 안 걸리기 위해서 내가 그 먹이를 치우려고 족발뼈를 그렇게 행동한 건데, 그거를 비니 학대했다고 자기 입맛대로 편집해가지고 있잖아요. 녹화 영상 떠가지고 막 요래 요래 요렇게 편집해가 자막 넣어가지고 안티들이 그렇게 조지랄을 했더라니까. 그러니까 안티는 내가 일도 신경 안 쓰는데 우리 그 팬분들 어, 오해하고 괜히 신경 쓸까봐 이렇게 상황 설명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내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. 예, 예, 예. 오해 소지를 안 만드는 게 맞는데 어저께는 조금 위급했어요. 족발뼈를 작은 거를 네 개 주다 보니까 삼킬까봐 어, 조금 위급해가지고 조금 이 적극적인 요 분리 먹이하고, 왜냐면 강아지들은 먹이하고 집착해 보면 억수로 싸납거든. 어. 내가 교육을 몇 가지 해놨는데도 안 통하더라고. 그래 어저께 좀 약간 무리한 방법을 쓰긴 했는데 그래도 뼈는 다 치우고 간식을 줬어요. 네. 그러니까 우리 팬들은 오해 안 하셔도 됩니다. 요까지. 예, 혹시 우리 팬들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예, 말씀드린 겁니다.